안녕. 안녕. 화장 지우기 전에 라이브 방송을 켜야겠다 싶어서 켰습니다. Hi. Hi. <laughs> 아니, 슬기집이 이제 시즌 1이 끝나게 돼서 되게 서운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또 다른 소통 창구이자 요 인스타 라이브를 그럼 또 더 제가 친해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그래서 그냥 뭐 시도 때도 없이 할 수 있도록 해보려고요. 근데 내가 화장을 안 하고 할 수 있을까? 아니, 할 수 있겠지. 아, 맞아. 그 목요일 날 슬기집 하는 날에 꼬꼬무도 같이 한다고. 그래서 시간이 똑같겠죠? 시간이 같았었나? 뭐 같이 볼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죠, 여러분? 두 개 켜놓고 뭐 그 정도 멀티 두 개밖에 안 되는데. 그럼 이제 슬기집 끝나고 버블을 할 때 슬기집 내용이랑 꼬꼬무 내용 둘 다 물어보는 거지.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같이 보는 거지. 근데 앞머리가 왜 이렇게 안 자랄까? 앞머리가 왜 이렇게 안 자랄까? 그래서 지금 머리 하는 거 앞머리 때문에 지금 고민이 많거든요. 여러분 좋은 앞머리 없애는 방법 있을까요? 진짜 퀸덤 활동 때 잘랐잖아요. 퀸덤 활동 때 잘랐는데 아직도 요만큼이야. 왜? 거의 지금쯤 이만큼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요만큼밖에 안 자랐다는 거잖아요, 지금. <laughs> 오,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머리 할 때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고. 앞머리만 묶고 다니라고요? 앞머리만 어떻게 묶고 다녀? 이렇게 묶고 다니라고요? 사과머리?
제가 고등학교 때 진짜 많이 했어요. 사과머리. 이렇게 많이 묶고 다녔지. 이게 되게 편하긴 했어요. 앞머리가 안 쏟아지니까. 저는 약간 쏟아지는 머리여서 뭐 어렸을 때 머리 만질 수도 없고 그래서 뭐 연습할 때나 그럴 때 항상 이렇게 묶고 다녔지. 그때는 살짝 내가 귀여운 줄 알았지. 귀엽게 다녔지. 그렇지. 제가 오늘 딱 집에 왔는데 쿠팡에서 시킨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되게 오랜만에 시켰어요. 근데 쿠팡은 좀 어쨌든 그런 생활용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뭘 샀나 쇼핑 하울을 좀 할까 해요. 여러분. <laughs> 이거 주소 안 나오게 내가 밑에서 자르고선 보여줄게. 이거는 뭐 안 보여줘야 되겠다 싶은 거는 그냥 넘길 테니까 일단 슬기의 쇼핑 하울. 짜잔. 진짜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어제 시켰는데? 오늘 왔어요. 근데 저는 지금 가장 필요한 게 약간 청소용품들? 쓰레기 그거 모아서 분리수거할 봉투 막 이런 거 사고 그래서 딱히 뭐 보여줄 건 없지만, 아, 이거 화장실 청소 이지드 이런 거 또 일회용으로 많이 쓴단 말이죠. 이게 3개 묶음이 되어 있어서 요거 제가 요번에 화장실 청소 좀 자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청소용품들 좀 많이 샀어요. 두 번째로 한번 봐볼까? 두 번째. 아, 마스크. <laughs> 검정색 마스크. 검정색 마스크 다 써버렸어. 검정색 마스크 샀고, 원래 이런 거 쇼핑 하울 하면은 좀 예쁘고 좀 귀엽고 그런 아이템들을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실생활에 필요한 거.
굉장히 필요하죠. 마스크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 요거. 스봉! <laughs> 이게 또 음식물, 요게 자연 분해 봉지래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거의 다 써가서 3개 묶음으로 된 거 샀고요. 살림꾼 같죠? 히히. 다음! 아니 이게 어쩜 이렇게 다 오지? 어쩜 이렇게 다 잘 왔지? 오! 요거 이제 쓰레기 봉지. 요것도 이제 다 써가서 <coughs> 100개나 들은 거. 이게 막 이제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아니면 뭐 병 그런 것들 있잖아요. 캔 이런 것들 크게 한꺼번에 모아서 이렇게 버리는 거. 이게 또 필요해요. 실생활에 너무 필요한 것들. 자, 다음. 다음. 약간 초를 켜봐야겠다. 기다려봐요. 요거 형초는 내가 산 거. 이제 구경 가러 갔다가 제가 산 거. 좋아. 분위기. 향이 좋아요. 자, 내가 또 뭘 샀나 봅시다. 또 뭘 샀나 봅시다. 오, 요거 원래 요거를 사려고 이제 쿠팡에 들어갔다가 다 사게 되는 거 알죠? 요거를 사려고 좋았어. 섬유유연제인데 저도 아직 안 써봤어요. 근데 제 친구가 제 옷을 잠깐 빌린 다음에 빨아서 줬는데 뭔가 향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확실히 걔 바디로션 냄새인지 아니면 섬유유연제 냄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너 뭐 써? 이렇게 물어봐서 요거다 해서 궁금해서 샀어요. 그리고 뭔가 되게 귀엽지 않나요? 향이 되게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샀어요. 난다. 되게 뭔가 깨끗한 향이다. 내가 근데 맡은 냄새랑 조금 다른데? 지금 그냥 이것도 좋아요. 되게 비누향? 비누향. 한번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얼마나 많은 쇼핑백이 거기 있어요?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하나만 더 잘라보면 되는데, 자, 이건 뭐지? 내가 뭘 샀지? 제가 뭘 샀냐면요. 아! 그렇지. 이게 바로 이거 그냥 있길래 사봤어요. 이게 욕실 청소용. 정말 청소하려고 제가 이번에 다 구매를 한 거여서. <laughs> 세제 함유 수세미로 욕실 청소를 한 번에 할 수 있대요. 한번 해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이게 되게 많아요, 뭐가. 뭔가 그런 마음 들 때 있잖아요. 진짜 완벽하게 깨끗하게 청소를 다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싶다. 이제 욕실 청소를 제가 다른 거로 하면은 잘 뭐라 해야 되지? 안 닦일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제대로 된 도구가 필요하다. 여러분, 도구의 힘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봤고요. 쇼핑 하울 끝. <laughs> 뭐가 굉장히 많았죠? 하고 제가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내가 오늘 산 게 봉투, 욕실 청소하는 것들, 그리고 섬유유연제, 마스크 이렇게 샀네요. 약간 이거 한 두 장, 막 봉투는 두 장 정도 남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좀 필요하긴 한데 하면서 사는 김에 샀는데 만족스럽네요. 만족스럽고요. 최근에도 또 산 거 없나? 최근에 산 거? 최근에 산 거. 최근에 산 거 딱히 없네. 러그를 샀는데, 러그 되게 귀여운 걸 샀는데, 이것도 나중에 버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러그 위에 요것들을 다 있어가지고 버려야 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제가 또 이번에 빠진 게 또 있어요. 제가 레몬 마들렌에 빠졌다 그랬잖아요. 레몬 마들렌도 진짜 <laughs> 계속 먹고 있어서 문제인데 이번에는 좀 상큼한 거에 빠졌나 봐요, 제가. 그래서 샤인머스켓을 진짜 꼭 먹고 집에 그리고 지금 또 딸기가 있어요. 그 딸기 먹는데 딸기도 맛있더라고. 그리고 배고프다. <laughs> 오늘 그래도 잘 먹고 갔는데 그래, 일을 하고 오니까 또 배는 고프네요. 여러분들은 밥은 잘 먹었죠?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여러분. 든든히 입고요. 감기 걸리지 말고요. 그렇죠? 그리고 슬기집이 이제 시즌 1 마무리가 된다고 많이들 슬퍼하시는데 또 그런 거는 또 저희가 반대로 생각하면 또 바빠진다는 의미기도 하니까 너무 슬퍼 마시고 목요일날 재미난 거 많이 합시다. 알았죠? 저도 굉장히 슬퍼요. <laughs> 그때 가서 또 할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말을 아끼고. 진짜 많이 늘었는데, 그쵸? 이렇게 말하는 것도 그렇고 아쉽죠, 저도. 예전엔 이렇게 혼자 얘기를 전혀 못했죠. 일단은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 몰랐으니까. 근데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았어. 그냥 내가 이렇게 얼굴 보여주고, 이렇게 얼굴 못 보는 시기에 얼굴 보여주고 말 한마디라도 하는 걸 좋아한다는 걸 많이 느꼈죠. 맞죠? 그전에는 내가 어떻게든 여러분들을 재미있게 해줘야 되는 게 나의 그런 몫인가 막 이런 생각 때문에 약간은 부담, 라이브 방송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좀 실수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슬기집 하면서 많이 늘었죠.
그래서 어쨌든 목요일날 마지막 방송을 하니까 다들 또 많이 봐주시고 꼬꼬무도 같이 동시 시청 해주시고. 그리고 그것도 좋았어요. 이제 슬기집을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잖아요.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제 원래 성격은, 원래 정말 어렸을 때 성격은 낯을 그렇게 가리는 사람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해요. 되게 사람들이랑 말도 잘하고, 내가 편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게 되게 강한 아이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모습을 나는 잊고 살았던 거지. 나한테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걸. 근데 이제 슬기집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또 만나고 얘기를 나누면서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그 분들의 이제 팬분들도 너무 편안하게 시청했다 얘기를 또 해주시니까 그게 너무 감사하고 뭔가 되게 뿌듯하고 <laughs> 최근에는 어쨌든 무대가 없었기 때문에 뿌듯함을 느끼는 거가 많이 없었거든요. 어쨌든 저는 일을 통해서 뭔가 자신감도 얻고 그런 원동력을 얻고 뿌듯함을 얻는데 그런 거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솔직히 많지 않았잖아요, 최근에는. 근데 이제 또 슬기 집에서는 혼자 하는 혼술도 있고 투스를 하면서 여러 많은 분들을 또 만나고 접하면서 되게 많이 그런 것들을 충족시킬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슬기집이 끝나면 다시 본캐로 돌아오는 걸로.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시 열심히 해봐야죠. 본캐로. 어쨌든 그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 다치지 말고요. 다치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알았죠? 소원. <laughs> 소원. 불어야 되나? 그래. 이뤄져라.
어쨌든 여러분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잘 자고 내일이 아니라 이제 오늘이죠. 화이팅해요. 아자, 아자, 아자. 안녕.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다 가는데 또 나중에 언제 올지 몰라요. 안녕. 안녕. 잘 자. 바이.